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테스트 동영상은 시청자 아이디 핵무새님의 요청으로 테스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테스트할 사양은 Ryzen 파이브 삼천오백 엑스 모델의 메모리는 십육 기가고요. 어, 그래픽카드는 네, 지티엑스 천오십 티아이로 어, 테스트를 요청하셨습니다. 테스트 옵션은 모두 매우 낮음의 anti-aliasing 중간, 텍스처 중간, 그리고 어, 선명함, 선명함을 함을, 네, 활성화해 달라고 요청을 하셨습니다. 바로 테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어, 사실 삼천오백 엑스에는 천오십 티아이 그래픽카드는 사실 어울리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천오십 티아이는 지티엑스 구백육십과 비슷하거나 약간 좀 더 나은 사양이기 때문에 네, 알엑스 사칠공보다 낫고, 어, 천육십보다 낫고 알엑스 오칠공이나 뭐 이런 것보다 훨씬 낫기 때문에 잘 어울리는 궁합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프레임이 많이 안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어, 이 동영상을 보시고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현재 삼천오백 엑스의 메모리 십육 기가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천오십 티아이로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요청하신 옵션 또한 전부 매우 낮음에 안티 중간, 텍스처 중간이고요. 그리고 선명함에 체크를 해달라고 주문 주셨습니다. 네, 이 동영상을 보시고 네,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지금 많은 사람들로부터 벗어나 혼자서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요. 네, 프레임이 네, 굉장히, 어, 작게 나옵니다. 보통 이런 곳에서 백 프레임씩은 보통 나오거든요. 사칠공, 오칠공, 네, 오팔공, 일공육공 이런 제품들은요. 근데 지금 현재, 어, 프레임은 육십 대, 칠십 대, 많이 나오면 구십 대까지도 나오는군요. 네, 어, 빠른 진행을 하기 위해 부트캠프 근처에 내려서 네, 파밍을 빨리 진행하고 바로 부트캠프로 네, 어, 진입해 보겠습니다. 어, 전에 용, 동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저는 지금 시청자님들의, 어, 귀를 보호하기 위해 기계식 키보드에서, 어, 소리가 다 잘 나지 않는 네, 펜, 어, membrane 방식으로 지금 현재 키보드를 교체해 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기존에 들리던 그런 키보드 소리가 안 들리실 거예요. 아무튼 시청자님들의 귀를 존중합니다. 그리고 동영상을 아마 제가 봤을 때는 끝까지 다들 안 보실 거예요. 아마 그냥 필요한 부분만 보시는 것 같은데, 혹시라도 이 동영상을 보시고, 어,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게, 부품들 중에 옛날 부품들 같은 경우에 올려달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사실 부품 수급이 쉽지 않습니다. 어, 그러면 장터 같은데 개인 간 거래 많지 않느냐 이러는데, 개인 간 거래는 제가 정말 많이 해봤는데 신뢰를 할 수가 없어요.
어, 신뢰가 첫 번째 문제고, 두 번째가 어, 막상 거래가 된다고 해도 어, 일단 빨리 온다는 보장 또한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네, 아무래도 좀 늦습니다. 그래서 대중적이지 않은 제품들은 테스트가 좀 느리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 부분은 네, 양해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현재 총기가 보이지 않는군요. 네. 네, 지금 현재 쓸데없는 것만 줍고 있습니다. 네, 총기가 없어서 쓸데없는 것만 지금 현재 줍고 다니고 있습니다. 네, 여기도 총기가 없군요. 다 털었는데 총기가 없습니다. 다행히 이 근처에는 사람이 내리지 않아서 안전하게 파밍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도 지금 총기가 안 보이는군요. 네, 주변에 파츠들만 보이는 상황입니다. 네, 네, 제가 가장, 가장 선호하는 네, 유엠피가 나왔습니다. 근데 주변 파츠들은 전부 다 에이알 총기들이죠. 네, 레드 도트 하나 안 나오는군요. 레드 도트 하나 나오는 대로 바로 부트캠프로 진입해 보겠습니다. 네, 어, 지금 현재 방법이 없군요. 아, 네, 굉장히 위험했습니다. 역시 사람은 항상 조심해야지 돼요. 네, 저분도 저게 없군요. 네, 레드 도트이 없어서 그냥 막 쐈는가 봅니다. 일단은 상처를 치료하고 네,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총소리를 냈기 때문에 이 자리를 빨리 벗어나야 되겠죠.
네, 지금 아까 그분은 여기를 통해서 내려온 것 같습니다. 여기가 깔끔하게 털렸군요. 어차피 가봐야 네, 털린 곳이기 때문에 어, 그냥 무시하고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구천백 에프와 메이플 제가
저는 이제 배그 아마 플레이 시간이 사천 시간이 좀 넘을 거예요. 아마 초창기 나왔을 때부터 이제 플레이를 했기 때문에 어, 그렇다고 해가지고 제가 잘하는 건 아닙니다. 플레이를, 플레이 시간이 많다고 해서 물론 네, 실력이 전보다는 늘었죠. 그, 그렇지만 네, 잘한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좀 못하더라도 어, 이해를 해주셨, 이해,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현재 부트캠프 어, 가까이 다가가고 있습니다. 어, 현재 프레임은 그렇게 높지는 않은 상태인데 어, 굉장히 어, 화질이 부드럽습니다. 서버가 굉장히 안정적인가 봅니다, 현재.
돌아가는 주말에 날아오는데
네, 그냥 네, 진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낙하산을 타고 지금 내리시는 분이 있네요. 저분은 뭐 하시는 분일까요? 네, 궁금하기 때문에 가까이 다가가서 네, 제거 작업을 시행하겠습니다. 네, 현재 제거가 깔끔하게 된 상태고요.
아, 생각해야 컴퓨터는 어, 이거 지티엑스 천육십과 천육십육이라고
아까 그분이 내려서 저 맞은편을 쳐다봤어요. 저 맞은편에 적이 있다는 것이겠죠? 가서 네, 동일하게 제거 작업을 시행하겠습니다. 아, 여기, 여기 보급이 내렸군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테스트 동영상은 아이파이브 일 세대와 이 세대의 비교 테스트 동영상.
아마 보급을 드시러 네,
왼쪽 모니터는 아이파이브 일 세대 칠오공이고요.
네, 아직까지는 아무도 없는 상태군요.
일 세대 이천오백입니다. 바로 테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네, 현재 어, 이번 대기 화면에서 어, 아직까지 크게 큰 차이를 보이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이파이브 일 세대는 나온 지 십 년 정도 되었고요. 이 세대, 이 세대는 팔 년 정도. 일 세대와 이 세대의 차이. 그리고 좋은데 저희가 테스트 할 때는 이렇게 현재 왼쪽과 오른쪽은 반도체 모든 소음은 다 조용해졌습니다. 현재 씨피유만 일 세대와 이 세대, 이 세대의 차이고요. 그래픽카드, 메모리 용량 다 동일하고
아, 네. 어우, 깜짝 놀랐네요. 아, 계단에 바로 있었군요. <laughs> 네. 아쉽지만 테스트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따라서.